김영편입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김영편입에서 영어를 강의하는 상상 이상의 리얼 영어, 영어 강사 이열입니다. 제가 24년도에 김영편입에 런칭하면서 총 3개의 특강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무료 특강을 제공해 드리려고 기획을 했는데, 첫 번째 특강이 이제 동사 특강. 동사 특강은 1시간에 끝나는 편입 문법 80%였어요. 근데 실제로 1시간에 끝납니다. 그거 꼭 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90분에 끝나는 접속사. 접속사 문법은 결국은 여러분들 해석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특강이에요. 그래서 정말 시험에도 많이 나오지만 해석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엄청 중요한 내용을 드렸고요. 이제 세 번째는 70분 찍었거든요. 70분에 가는 이제 여러분 해석을 완벽하게 해주는 요 강의입니다. 여러분들의 해석을 완벽하게 만들어 드린다라는데 70분이라는 시간은 사실은 좀 짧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많은 다양한 수험생들이 아마 이 강의를 볼 거예요. 난이도가 차이가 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저는 여러분들한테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올바르게 독해 공부를 지속해 왔다면 저는 여러분들의 독해 공부 방법을 바꾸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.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이 올바르게 공부를 해왔을 때 여러분이 어느 정도 지점이 지나서는 내가 실력이 더 늘지 않는 게 아닌가? 아니면 조금 더 빠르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아니면 아무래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하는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 한 점을 찍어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의 독해를 완성시켜 드리는 특강이 될 거고요. 또 내가 해석 공부를 좀 촘촘하게 못해서 해석이 아무리 해도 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해석을 할 수 있을까 라는 분들한테는 이게 해석이야 라는 방향성을 보여드리는 특강이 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다른 특강에서는 요거 한 번만 보면 끝이야 라고 말했지만 요번 강의에서는 이것만 보면 끝인 분들은 이거 딱 보고 와 진짜 완벽했다, 나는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다 하는 분들은 아마 공부를 어느 정도 해왔고 완성 단계에 있는 분들이었을 겁니다. 그렇지 않은 분들은요, 제가 정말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해야 빠르게 성적을 올리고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를 최대한 성심성의껏 설명해 놨으니까 이 강의를 보시고 그 후속 강좌들까지 좀 만약에 이 방법이 맞다는 게 확신이 든다면 후속 강좌까지 이어서 학습을 하시면서 여기서 다루는 모든 내용을 여러분이 완벽하게 소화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려요. 왜냐면 이게 편입 영어라는 게 당연히 어려운 시험인데 대한민국에서 아니 세계에서 아니 우주에서 치러지는 모든 영어 시험 중에 편입 영어 시험이 가장 어렵습니다. 가장 고난도의 시험인데 그 중에 독해의 비중이 매우 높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비극적인 게 뭐냐면 이거는 뭐 어느 대학이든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는 모든 대학의 응시생들이 독해를 불편해합니다. 편입 영어는 사실은 단어는 여러분이 혼자 공부하는 부분이 크지만 결국 당락, 합격, 불합격을 이 가르는 부분은 사실은 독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근데 독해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이 비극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가 무섭고 힘들었다면 조금 더 빠르고 쉽고 정확하게 어떻게 하면 이게 정말 그 해석하는데도 원리가 있고 원칙이 있어서 내가 이대로 가면 정말 해석이 되겠다 인 건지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을 70분 정도는 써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, 그리고 여러분의 빛나는 합격을 위해서 시간을 좀 써주시고 원하는 결과 다 얻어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 혹시라도 노파심에 조금 힘든 분들은 이게 반복이 필요한 거니까, 왜냐면 앞에 내용은 다 알아들을 거야. 근데 뒤에서 제가 진짜 고난도 문제를 풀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그거 다 풀면 그냥 합격이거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후속 학습이 조금 필요하다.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저는 커리가 짧습니다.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 합격할 수 있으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. 알았죠? 네, 여러분의 성적을 반드시 올려드릴게요. 강의에서 만나요. 고맙습니다.